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봄 따라 한들한들, 강 따라 살방살방 봄마중을 나가보아요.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사월 추천 가볼 만한 곳의 테마는 봄 따라 강 따라이에요. 올해 봄 마중길은 꽃그늘 아래로 한들한들, 물길을 따라 살방살방 나들이 삼아 나가보면 어떨까요? 아름다운 계곡과 강변 둑길을 따라 피어난 꽃들을 보며 봄을 만끽할 수 있는 낭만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 영천시 임고면 편입니다. 그럼 여행을 떠날 준비되셨나요? 임고강변공원은 오랜 전통을 갖춘 벚꽃 명소로 입구부터 공원 끝까지 벚나무가 우거져 있어 분홍빛 꽃비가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합니다. 캠핑이나 피크닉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꽃비 피크닉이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며 좌호천이 만들어내는 풍경도 그림같이 아름답습니다. 음수대와 화장실 등의 시설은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으며 사용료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임고강변공원 주변에는 숨겨진 벚꽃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임고면 양양교에서 양수교까지 이어지는 벚꽃 예쁜 길은 가족이나 연인, 친구와 함께 벚꽃을 감상하기에 이상적인 곳입니다. 또한 영천댐 벚꽃백리길은 호수와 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자동차로 달릴 수 있는 벚꽃 드라이브로 제공합니다. 국내 최초로 삼림욕과 승마를 즐길 수 있는 운주산 승마자연휴양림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산책로를 걸으면 넓은 소나무 숲을 누릴 수 있으며 말문화체험관에서는 다양한 승마 체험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려 말 충신 포은 정몽주를 기리는 임고서원과 주변의 유명한 카페들도 함께 방문할 만합니다. 이상 교통환경신문티비 여행 포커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봄 따라 강 따라 낭만 여행 네 번째 전북 임실군 관촌면 사선이길편도 기대해주세요.